그리고 순대 찍은 쪽에도 있다.
밑으로 갔다.
어이씨! 와! 집에서 맞았다.
기다리세요.
어, 살릴 수 있어. 그냥 오면 돼.
응, 잡, 잡았고.
야, 사핑, 사핑 조심.
야, 내가 먹을 게 없어. 아, 총 바꿔야 되겠다.
핑. 와, 씨, 내가 맞, 와. 사핑 들어온다. 둘. 싸운다, 싸운다. 내 뒤로 갈게. 나무 쪽으로 삥 갈게. 앞에 사운드. 앞에 차.
차에 있는 거예요? 아닌데. 돌 뒤, 돌 뒤, 이거, 이거, 여기 나무 뒤. 일단 하나.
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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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바사, 바사, 바사.
바사, 바사?
전직거 챙겨, 정민지 거. 있다.
아, 아씨, 이게, 씨, 투템 났노.
야, 네가 죽으면 안 되는데.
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, 씨, 투템 났다.
아, 일평지.
예, 일평집에 둘에, 둘 다 있어요, 거기.
나이스, 나이스.
둘 다 있다, 형님, 거기.
기절.
나이스.
Nice.
Let's go!
Go, go, go! 살린다! 살리고 있다!
Let's go!
총 드세요! 총 드세요!
Nice!
네, nice, nice, nice.
수고했시요.
수고했습니다.
우와.
잘했어.